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8월 5일 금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행운의 메시지, 행운의 컬러, 조언의 메시지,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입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주황 컬러입니다. 주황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 또 아니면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나의 행운의 컬러로 잘 응용하시면 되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여왕 카드입니다. 힘 카드, 나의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다. 또 그리고 그동안에 뭐 자신감이 없었거나 위축되어 있거나 했던 분들은 자신감을 좀 가지고 당당하시라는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당당함으로써 오늘 나에게 어떠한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자발적인 희생 카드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거가 아니죠. 내가 감정이 시키니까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희생의 가치는 어떤 보다 더 가치 있는 어떤 삶을 위해서 내가 희생을 잠깐 하고 있다라는 거죠. 조언의 메시지니만큼 희생의 자발적인 희생. 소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왕카드입니다. 무쇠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독재 독선, 어떻게 보면 자기 아집 고집, 주관적인 생각이 필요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은 오늘 내 생각과 내 느낌, 나의 어떤 촉, 예감, 내 생각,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의견, 중요하지만 오늘은 어떤 결정하고 판단할 일이 있다면은 내 생각과 느낌, 내 판단을 믿고 결정하고 선택하는 거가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은 오늘 내 가정이 편안하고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가정을 오늘은 좀 살피고 내 가정을 잘 돌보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은 Page of Wands 카드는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생각대로 내가 행하고 하지 않아도 생각하고 마음 먹은 대로 오늘은 어떤 일이 잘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정적인 생각보다 무언가 내가 원하는 거가 있다면은 될 수 있다, 된다 확신하고 확언하시면은 되게 좋다라는 겁니다.
닭띠님들은 오늘 어떤 창의력, 어떤 생각들, 어떤 구상들이 좀 이렇게 좋은 하루입니다. 그래서 연구하거나 또 학생들은 집중력이 좀 좋은 하루입니다. 이럴 때는 어떤 일에 있어서 또 열정과 열의와 어떤 그런 게 좋은 하루이기 때문에 일에 집중하는 거가 좀 좋습니다. 원숭이띠님들은 주고받는 보상 관계, 일의 흐름, 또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 흐름이 두루두루 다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양띠님들은 타워카드, 무언가 정리하고 싶다. 뭐 일이든 사람 관계든 뭐 어떤 뭐 동업자가 있던 여러 가지 의미에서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어떤 상황에서 내가 정리하고 싶다라는 그런 거가 있다면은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16, 17개월 정도는 또 유지가 됩니다. 좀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는 거는 있지만 어떤 손해보는 부분은 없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띠님들 오늘 하루 공동체의 삶, 여러 사람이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지내시라는 거죠. 혼자만 이렇게 뭐 지내고 또 부부끼리, 연인끼리 지내는 거, 친구끼리 지내는 거 좋지만 오늘은 여러 사람이 같이 어울려서 지내는 거가 나에게도 좋고 또 정보라던가 두루두루 같이 모임에 있어서 서로서로 뭐 어떤 주고받는 그런 관계성에 있어서 좋은 하루일 것 같습니다. 뱀띠님들은 그동안 내 마음이 좀 혼란했던, 아니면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일에 있어서 혼란함이 있었다면 오늘은 그 혼란함이 좀 다 벗어날 수 있고, 혼란함에서 완전히 벗어난다. 그러면 좀 마음이 좀 홀가분해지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금전이 좀 이렇게 풍요하게 쌓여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지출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불필요한 지출이 되지 않도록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끼띠님들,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어떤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외적으로 어떤 사람 간의 갈등, 일의 갈등이 생긴다는 거가 아니고요. 나 혼자만의 마음에서 어떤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건데 이 갈등은 부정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등이 생길 것 같으면은 이 갈등은 결코 뭐 좋은 거 아닙니다. 그 갈등은 생기면 생길수록 굉장히 부풀어 오를 수 있으니까 갈등은 없애는 거가 좋습니다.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여왕 카드입니다. 우아하게 하루, 또 뭐 남자분들은 왕처럼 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거가 좋습니다. 이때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거가 귀찮아요. 오늘은 나 혼자만이 좀 조용하게 우아하게 뭐 차를 마시거나 독서를 하시거나 아니면 산책을 하시거나 이렇게 나만의 좀 자유로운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8월 5일입니다. 예, 금요일이죠. 네, 주말 또 예, 갑자기 비도 오고 하지만 굉장히 습하고 덥습니다. 예, 이럴 때일수록 예, 주위 사람들과 좀 더 예, 편안하게 좀 여유 있게 예, 너무 급하게 가지 않도록 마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늘 가정의 화목과 편안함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